공원 또 1km. 아이고, 저거 다 갈라가면 오늘 끝도 없다. 각 지역마다 돌아볼라 하면 그자. 여기도 봐라, 한 몇 시간은 놀겠네.
차를 주차장에 주차하고 매표소에서 표를 끊고 입장했습니다.
응? 요 수수방도 있고 그러네. 응. 여기 최참판댁인가 봐요. 응? 이거 이름도 한 번만 들어 많이 잡보겠네. 어? 경리 영화 세대장이네. 들어왔다, 맞지? 나도 한 개 더 왔다 이거. 자, 계속. 그 여기에 있는 이거 내 자랄 때 이거 다 했다 이거.
언니 가라. 내
응?
내려가라고 미팅하고.
소 울음소리가 나. 그 정지. 어? 내 어릴 때마다 이런 정지가 있었다 많이. 그래서 이제 우리 저 집에 그 보면은 어? 녹그릇 있지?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 60년대까지 녹그릇을 많이 썼거든.
녹그릇 보니까 옛 생각이 많이 난다. 우리 어머님이 녹그릇 지프로 닦는다고 많이 욕봤다. 장독대는 옛날에 필수품이고 1년간 양념을 보관하는 곳이다. 아따, 연못도 잘 만들어놨. 요즘은 냉장고도 있고 김치 냉장고도 있지만 옛날에는 장독적이 우리 양념을 보관하는 곳 아이가. 도시에서는 저런 거 볼 수 없었지. 우리 농촌에서는 저런 거 70년대 한 중반까지 있었다.
왔던 길로 다시 가야 되나?
안 미치더라. 응? 가게가. 그래, 아까 내가 봉투 낳고 노래 부른다 했더니 저는 통 들고 다니면서 한 개 돌았고. 야, 똑똑다. 응? 쓰레기통 버리고 가라.
하동의 명물 짚라인을 우리 부부가 도전하게 됐습니다. 짚라인 타기 전에는 겁이 났는데 막상 타보니까 재밌네요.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도전하는 것이 정말 재밌습니다. 짚라인 타보니까 안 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